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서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원인에 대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전쟁의 패배는 아간의 범죄라고 말씀하십니다. 아간은 어떠한 범죄를 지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전쟁의 그 전리품을 불로 태우거나 거룩한 성소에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소에 바치는 것도 자신이 보기에 필요한 것만 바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아간은 그 어겨, 명령을 어기고 전쟁에 나온 물건들을 자신의 것으로 취했습니다. 이 아간의 범죄로 인해 아이성 전투에서 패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지도자 여호수아는 패배의 원인을 몰랐습니다. 여리고도 이겨서 의기양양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소수 인원인 아이성도 쉽게 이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이길 거라고 생각했던 전쟁에서 백성들은 패하고 맙니다. 여호수아는 전쟁에 간 백성들의 실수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신들의 안일함에 빠져 너무 우습게 전쟁을 대비하여서 패배가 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모든 패배의 원인을 백성들에게 향할 수 있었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되니 이 패배의 원인을 하나님께 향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이 패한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엎드려 회개하였습니다. 백성들을 탓하기 전에, 하나님께 탓하기 전에 먼저 여호수아는 자신을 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쉽게 풀어갈 수 있었던 문제가 쉽게 풀리지 않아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물질만 있었으면 풀렸을 텐데, 저 사람이 조금 도와줬으면 풀렸을 텐데, 건강만 허락되었다면 풀렸을 텐데, 하나님이 도와주셨으면 풀렸을 텐데 라고 우리는 풀지 못하는 문제를 남에게 돌립니다. 문제의 패배를 다른 사람에게 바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먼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 그리고 그 문제를 하나님께 내어드림으로 오늘 본문과 같이 문제의 원인을 하나님께 응답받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의 여러 가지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인간의 방법으로 해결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지 아니하고 내가 먼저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어진 문제를 풀어가는 지혜를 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